지난 10월 환경부로부터 국내 첫 중점관리 저수지로 지정돼 수질 개선을 위한 국도비 지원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된 기흥저수지. 시는 기흥저수지 수질 개선을 위해 총 476억 원을 투입해 기흥구갈 하수관거 정비 사업과 기흥 레스피아 시설 개선, 기흥 레스피아 총인 처리 시설 설치 등 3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 중 기흥저수지 상류인 기흥구갈 하수처리구역에 오염된 물이 합류식에서 분류식으로 흐르도록 하수관을 교체하는 사업인 하수관거 정비 사업이 이달 말 마무리됩니다. 총 42km의 하수관로를 신설하고 19km는 개보수했으며 2,600여 곳의 배수 설비를 설치했습니다. 하수관거를 분류식으로 바꾸면 장마철 하천에 유입되는 각종 오염물질을 차단해 하수 처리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2014년 10월 6일자로 기흥저수지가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환경부로부터 중점관리 저수지로 지정되었습니다. 중점관리 저수지로 지정이 되면 현재 저수지 수질 목표 등급이 나쁨 상태인 5등급에서 보통 상태인 3등급으로 수질 개선되는 효과가 있으며 각종 수질 개선 사업에 국도비를 우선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와 함께 2구역 하수종말 처리장인 기흥 레스피아에 설치한 총인 처리 시설도 이달부터 시운전에 들어갑니다. 총인은 하천과 저수지 부영양화의 주원인이 되는 물질로 이번 시설 개선으로 하루 5만 세제곱미터의 총인을 처리할 수 있어 기흥저수지 수질 개선에 큰 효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